자, 그러면 감독님 마이크를, 네, 감독님 먼저 인사 말씀하시고 착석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마루이 비디오를 연출한 윤준형입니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오늘 특별히 실종되었던 <laughs> 김수찬 PD와 홍은희 기자를 제가 찾아서 데려왔습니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홍은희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마루이비디오에서 홍은희 역 맡았던 조민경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 좋은 얘기 하다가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루이비디오에서 김수찬 PD로 취재를 다녔던 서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 정말 질문하고 싶으신 거 이렇게 주시면 성실히 성심성의껏 이렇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착석할까요?
<laughs> 네, 착석해 주십시오. 일단 질문을 생각하실 동안은 제가 먼저 몇 가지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저희 제목이 마루이 비디오잖아요. 왜 마루이 비디오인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감독님께서 이제 제목에 얽힌 비하인드와 이 영화를 찍게 되신 계기 그런 거 살짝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느 날 문득 그 검찰청 지하자료실에 가면 재미난 어떤 그 영상물들이 되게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연예인의 어떤 성추문에 관련된 걸 수도 있고, 정치인들의 어떤 그런 성추문에 관련된 스캔들일 수도 있고, 그래서 아니면 살인 사건의 어떤 우연히 찍힌 영상일 수도 있고, 이런 게 지하에 있으면, 검찰청 지하 자료실에 있으면 이걸 끄집어내서 뭔가를 이야기를 하면 재밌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일본 예능 프로그램을 파일럿으로 만들 때, 만들었다가 뭔가 재미가 없거나 혹은 그럴 때 이제 극비라고 붙여서 그냥 이 창고에 박아 놓는데요. 그래서 그런 단어가 이제 마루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를 붙여서 뭔가 이런 그 마루이 비디오라고 뭔가 끄집어내면 사회적으로 굉장히 반향이 있을 것 같아서 끄집어내면 안 되는 뭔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제 그런 제목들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배우분들도 처음에 시나리오 읽으셨을 때 느낌 어떠셨을지, 이 영화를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시나리오 읽었던 첫 소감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이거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가장 많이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감독님이랑 이야기 나누면서 제가 가진 어떤 부분들이랑 이제 그 조경호랑 또 홍은희 기자 그 세 명이 저랑 연결될 수 있는 지점이 있는 것 같아서 쉽지 않았지만 네, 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이렇게 저도 참여했던 것 같습니다. 네.
시나리오의 형태가 아니었고 <laughs> 어떤 취재를 위한 계획표였던 것 같아요. 정말 어디 어디를 가서 어떤 것들을 정보를 수집해야 하고 그래서 저도 굉장히 이 뭔가 제 스스로가 체험할 수 있겠다라는 그 호기심이 생겨서 시나리오를 되게 재밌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영화 속에 저희가 감독님께서 Easter egg를 되게 많이 심어 놓으셨는데 혹시 발견하셨나요? 발견하신 분 있으신가요? 네, 지금 아마 감독님이 얘기를 해주시면 아 하실 것 같은데 한번 생각해 보시고 감독님께서 영화 속에 숨겨놓은 재밌는 비밀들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마루이 비디오를 만들 때 그냥 그 조경호 군의 생각들을, 그의 어떤 전사나 이런 이야기들을 되게 좀 많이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집착하기도 했고. 그래서 이 비디오 자체가 어떤 이 원혼의 한이 이 비디오에 마치 저주받은 비디오처럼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 경호의 모습들을 중간중간 조금 씹어넣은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홍은희 기자의 그 싱크대 밑에, 고양이 캠에 봤을 때 싱크대 밑에 경호의 모습이 있고요. 그리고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크레딧 제일 마지막에 크레딧 올라갈 때에도 오른쪽에 조금 희뿌연 어떤 형상들이 조경호 형상이 보이고요. 그리고 다락방에 제일 마지막에 그 김수찬 PD가 다락방 올라갈 때도 순간적으로 한번 나오는데 그건 아마 보셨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리고 한 군데가 더 있는데 제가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네.
네, 감독님 나중에 생각나시면 말씀해 주시고.
그럴게요.
네, 생각나시면 말씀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궁금하신 점 있으셨던 분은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그럼 지금 제일 앞줄에 앉으신 분께 먼저 마이크 가져다 드릴게요.
영화 보면서 조경호가 창문에 항상 동성장에서도 그렇고 홍은희 기자 방에도 창문에 나타나잖아요. 그게 뭐 이유가 있는 건지랑 나타나기 전에 탁탁 소리가 똑같이 나는데 그 소리가 그게 왜 나온 건지, 뭐 죽을 때랑 연관이 있는 건지 아니면 뭐 그냥 창문이라서 소리가 나는 건지 궁금해요.
제가 지금까지 질문 받은 것 중에 가장 심오하고 <laughs> 시나리오 단계에서 많은 질문을 받았던 것들인데요. 그냥 일종의 이 원혼이 들어올 때의 신호 같은 것들을 약간 같은 패턴을 두고 그래도 관객들한테 눈치를 채게끔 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원혼이 들어올 때 그 돌멩이를 던지는 소리인 것 같아요. 창문에 탁탁 하고 부딪히는 소리. 예, 그런 소리고, 그다음에 창문을 통해서 어쨌든 자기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카메라든 비디오든 어딘가에 찍힐 수 있는 매체에 자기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나타나는 형태여야 돼서 제가 그 유리창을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네. 그런 지점들이 좀 관객들이 약간 수미상관이라 그러나요? 앞쪽에서 보았던 그런 패턴들이 또 느껴졌을 때, 아, 이제 나타나겠구나, 경호의 어떤 그런 게 나타나겠구나라고 조금 긴장하면서 보실 수 있게끔 시작점을 만들어 드릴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나름대로 설계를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좋은 질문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 질문 있으신 분. 네, 여기 저기 뒤쪽에 남성분 검정 색깔 점퍼 입으신 분께 먼저 가져다 드릴게요.
아, 아. 네, 안녕하세요. 현재 영화 감독 데뷔하고 이제 공부하면서 준비하려는 그 일반인인데요. 특히 제가 이제 이번에 마루이 비디오를 보면서 제가 이제 전에 필리핀에 유학했을 때 경험했던 일과 약간 흡사해서 되게 흥미롭게 봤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만들고 싶어하는 장르가 또 이제 공포다 보니까 혹시 공포 영화 같은 걸 만들 때 되게 이제 신중하고 이제 고려해야 되는 점이 뭐인지 알 수 있을까요? 그 촬영 영상들도 대해서도요.
일단 감독을 준비, 혹시 트위터 아이디가 어쩌고저쩌고 윤인가요? YUN?
오, 오.
아, 그러시군요. 반갑습니다. 댓글을 되게 좋게 써주셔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일단 감독을 준비하신다 그러니까요. 일단은 저희 영화계를 이야기를 하면 일단은 무조건 신인 감독은 자기 시나리오를 써야 되는 게 가장 큰 숙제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흔히 입봉이라고 말하죠. 입봉한 감독들 중에 자기 시나리오를 쓰지 않은 감독들은 한 100명 중에 한두 명 될까요? 거의 자기 이야기를 어쨌든 쏟아내야지 감독이 될 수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공포영화라는 장르에 있어서는 저는 어쨌든 그 페이크 다큐를 왜 자꾸 고집을 하지라는 생각을 했을 때는 이 공포라는 감정은 가장 그냥 내 주변에서 그냥 벌어지고 있다라는 그 어떤 현실성, 동시성 이런 것들 때문에 이 공포감이 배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계속 그 페이크 다큐멘터리라는 형태를 빌어서 여러분들은 지금 진짜를 보고 있는 실제 상황을 보고 있는 거예요 라는 것들 상황을 계속 던져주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제 어떤 제 욕망이라 그럴까요? 그래서 자꾸만 페이크 다큐멘터리를 고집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공포 영화를 만드신다고 하시면 그냥 제 기준에는 이게 얼만큼 현실성이 있느냐 없느냐, 그것이 소재든 뭐 이야기든 이야기 흐름이든 그게 제일 큰 관건이자 이 감독들이나 작가들이 풀어야 될 숙제가 아닐까? 뭐 이런 생각들을 조금 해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질문 있으신 분 있으세요? 예, 여기 세 번째 줄에 계신 남자분께 마이크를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조민기, 아니, 조민경 배우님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혹시 그 산속에서 그 장면을 찍고 난 다음에 혹시 촬영이 완전 끝나고 나서 혹시 뭐 트라우마나 뭐 좀 뭐 뭐지? 뭐라 해야 되지? 후회 같은, 아니 뭐
<laughs>
아, 후유증 잊어먹어서 뭐 그런 경험이 있었나요?
네, 후유증 같은 게 산속 촬영하고 나서 뭔가 좀 힘드신 점, 트라우마가 남았다거나 그런 게 있는지.
네, 네.
일단은 산을 뛰어다녀야 됐기 때문에 이제 많은 근육통을 <laughs> 후유증으로 가지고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런 거 외에는 사실 영화 촬영을 하기 전이 조금 더 그런 부담감 때문에 그런 좀 무서운 꿈이나 압박감을 받는 그런 꿈을 많이 꿨던 것 같은데, 이제 영화 촬영 끝나고 난 다음에는 아주 개운한 마음으로 <laughs> 집에서 잠 잘 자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 조민경 배우님 멘탈이 세신 것 같아요. 네, 답변 감사합니다. 자, 다음 질문 있으신 분, 네, 두세 분 정도 계신데, 자, 그럼 일단 요 맨 앞줄에 여성분께 먼저 마이크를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너무 잘 봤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촬영하시면서 에피소드 지금도 기억나는 게 있으시면 궁금했어요.
네, Seo Hyun Woo 배우님 말씀해 주시겠어요?
촬영을 하면서 민경 배우도 그런 말을 해줘서 저도 좀 공감이 됐는데 숙소에 불을 켜두고 잤던 것 같아요. <laughs> 되게 뭔가 이게 어떤 세계관이 구축이 되잖아요. 어떤 촬영을 하면서. 근데 계속 덕지덕지 뭔가가 자꾸 달라붙는 느낌이 들어서 그 말에 되게 저도 공감했었거든요. 예전에 민경 배우가 얘기했었는데 숙소에 불을 항상 켜뒀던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이따금씩 좀 헛것을 봤는데 그게 자꾸 조경호의 형태였던 것 같아요. 제가 자꾸 그 생각을 하니까 제 심상에 자꾸 뭔가가 생겨났던 것 같아요.
보통 뭐 공포 영화 찍을 때 뭐 실제로 그런 에피소드들이 있잖아요. 저도 사실 아, 뭔가 해프닝일 것이다 생각했는데 이게 보니 저도 인간이고 하는 일이 이거에 집중을 하는 거다 보니까 자꾸 뭔가 제가 실제로 카메라로 뭘 담으려고 할 때도 자꾸 얼핏 설핏 이렇게 뭔가 출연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을 자꾸 받았거든요. 네. 어떠셨나요?
근데 저도 약간 그런, 그러니까 이전에 말씀을 드렸었던 건데, 이제 촬영지에 가면은 이제 숙소 생활을 좀 하거든요. 그럼 숙소에 있었을 때는 좀 이렇게 폐가 같은 곳들이 되게 어둡고 습하고 좀 그늘져가지고 조금 기운이 안 좋다라는 느낌은 들었는데, 그게 왠지 이제 집에 이렇게 숙소에 들어왔었을 때도 지금도 조금 그렇긴 하는데, 그때는 일단 그 간접등을 항상 켜놨고요. 거울이 진짜 제가 자는 위치에서 절대 보이지 않게 이런 식으로.
맞아. 맞아요. 여러분 숙소에 보면 호텔 같은 데 거울이 많잖아요. 저도 거울을 다 각도를 틀어놨어요.
아.
그리고 특히 이제 굿판 씬을 많이 찍었잖아요, 민경 배우가. 그래서 저는 이따금씩 계속 물어봐 줬거든요. 민경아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은 처음에는 선배 괜찮아요 하다가 나중에는 괜찮아? 이러면 네? 괜찮아요 이러는데 뭔가 <laughs> 자꾸 접신이 된 듯한 느낌을 받아서 정신 차려야 된다고 계속 얘기를 해줬던 기억이 납니다.
약간 저도 굿할 때 되게 신기한 경험을 했던 게 이제 굿을 한창 찍고 쉬는 시간에 이제 제가 이제 그냥 앉아서 굿판 앞에 쉬고 있었는데 윤경 씨가 갑자기 와서는 한 10초가량 저를 이렇게 내려다보고는 그냥 갔어요. 그래서 제가 얘가 뭔가 촬영 현장에 불만이 있나? 아니면 왜 이러지? 그러고 그냥 넘어갔었는데 촬영 다 끝나고 물어보니까 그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장난치나 아니면 뭐 진짜로 그러나? 뭐 약간 좀 그런 섬뜩했던 기억이 좀 있긴 합니다. 네.
근데 이거 <laughs> 아니, 너무 이거는 오해하시는 거예요. 다들 이렇게 <laughs> 다 오해하시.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체력이 아무래도 조금은 이제 그렇게 요한은 일단 촬영지였으니까 제가 그래서 좀 에너지를 비축하려고 이렇게 조금 옆에 있다가 이제 감독님 기운을 <laughs> 받으려고 했던 거고, 그 선배님이 이제 물어보셨을 때도 에너지를 좀 이렇게 저장하면서 말을 하다 보니까 조금 대답이 늦었던 것 같은데 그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있으신가요? 네, 여기 맨 앞줄에 여성분께 마이크 받아주세요.
네, 저 마지막에 조민경 기자가 구출되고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는데 그때는 혹시 경호의 영혼이 있는 건지 아니면 사라진 수찬 PD한테 붙어서 가서 영혼이 찾을 수 없게 된 건지 그게 좀 궁금해요.
감독님께 질문하신 거죠?
네네네.
예.
제가 그냥 그 시나리오를 쓸 때는 20년 전에 이루지 못했던 자기의 어떤 미션 같은 것을 이 다큐팀을 빌어서 조민경, 아, 저, 저, 홍은희 기자의 몸을 빌어서 아버지를 죽이면서 이 원혼의 어떤 이 여정의 끝이 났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
홍은희.
그 제일 마지막 장면에 이제 이 뭐 치료받고 병원에서 찍혀있던 그 장면에는 어느 정도는 이제 영혼이 빠져나간 상태, 뭐 그렇게 이제 서로 이야기하면서 그러나 아직 여유는 남아있고 뭐 그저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찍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지금 질문이 엄청 많으신데 저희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만 받고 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여기 중간에 여성분께 지금 뒤돌아보신 분께 예, 마이크 가져다 드릴게요.
홍은희 기자님은 휴가를 다녀오고 빙의가 되었는데, 혹시 여관 살인 사건은 빙의가 된 건지가 궁금해요.
여관 살인 사건이 누가 빙의가 됐는지가 궁금하시죠?
아, 빙의가 돼서 살인 사건이 일어난 건지.
일어났었던 건지 그 남자친구 여자친구 그 에피소드 얘기하시는 거죠?
네.
그 영화 후반부에 보면 월 5일 날 기도 도량터에서 살인 사건이 일어났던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게 이제 여관방에서 여자친구를 죽이고 그 기도하는 도량터로 찾아간 그 남자아이의 이야기거든요. 그게 뉴스화 된 거거든요. 어쨌든 똑같은 미션을 수행하는 거죠. 20년 전에, 20, 30년 전에도 동성장 여관방에 있었던 그 남자아이도 조경호의 어떤 원혼이 빙의가 돼서 매일 5월 5일이면 그 아들을 찾아오는 아버지를 죽이기 위해서 화암사에 갔던 거고, 그다음에 30년이 지나서도 홍은희 기자의 몸을 빌어서 아버지가 오는 그 5월 5일 날 가서 아버지를 죽이기 위해서 갔던 거고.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것까지 연결이 안 되나 봐요. 영화를 보시면. <laughs> 제가 이제 이거는 제가 너무 궁금해서 어느 정도 <laughs> 이해를 하시는지가 그게 약간 선명하게 오시지는 않았던 점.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예, 그러면은 이제 많은 궁금하신 사항이 있겠지만 이게 이번 SNS에 올려주시면은 아마 관객들이 같이 저희가 이제 질의응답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감독님부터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 뭐 모든 영화들이 스태프들, 배우분들, 모든 관계자분들이 열심히 뭐 만들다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제 저희 영화는 또 저예산 영화에 정말 척박한 환경 속에서 열심히 만들었으니까요. 넓은 마음으로 봐주시고 댓글 좋게 많이 달아주시면 그래서 이제 저희 조금이라도 조금 이 영화를 많이 봐주십사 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풀려서 그래도 이렇게 마지막까지 이렇게 마지막 겨울의 서늘함을 느껴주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이렇게 집에 돌아가셔서는 이제 따뜻한 봄 맞이하셨으면 좋겠고 따뜻한 댓글도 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보신 이 영상은 저희가 정말 전국을 방방곡곡 돌아다니면서 찍었던 것들이 한 3분의 1 정도로 축약된 것들이에요. 그 정도로 감독님께서 고심해서 선택한 어떤 이 영상이었고, 정말 많은 스태프들하고 정말 고생 많이 했던 작품이거든요. 여러분께서 안 그래도 이 힘든 한국 영화가 힘든 이 시기지만 이렇게 지금도 자리해 주시고 힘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힘찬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3월 1일 3.1절인데 이렇게 휴일날 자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서서 인사드리고 네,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